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관심이 있으십니다. 말씀하시고요, 우리와 의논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 그분에게 관심함으로 여러분의 삶을 그분과 의논함으로 그분이 주시는 지혜로 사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아가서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노래라고 합니다. 두 사람의 사랑의 관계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닮았기에 성경 66권에 포함되었습니다. 솔로몬은 그녀의 아름다움에 대해 그대 목은 상아망대 같다고 노래했습니다. 상아, 곧 아이보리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색감과 높은 보존성 때문에 예로부터 예술, 종교, 상업적으로 귀하고 비싼 소재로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귀하다는 의미에서 상아탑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대학을 우골탑이라고 부릅니다. 그것은 자녀를 대학에 보내기 위하여 그 귀하고 소중한 소를 팔아 가르쳤기 때문이죠. 부모님들이 농사일에 꼭 필요한 소를 팔아 자녀를 가르친 이유는 가르쳐야 집안도 일으키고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소를 파는 오늘의 고통보다 미래에 이루어질 일들을 보았기에 그 일을 행할 수 있었던 것이죠. 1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이제 십자가를 져야 할 때가 이른 것을 아신 예수님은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지금 눈앞에 십자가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있습니다.
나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일은 내게 영광스러운 일이며 그 일은 온전히 감당할 때 그 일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죠. 그걸 알고 보고 계시기에 십자가의 두려움을 넉넉히 이길 수 있었던 거죠. 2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십자가 그 일은 분명 예수님에게도 고통입니다. 그러나 그 일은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는 일이지요. 사랑하는 사람들은 말합니다. 내가 죽어 내가 산다면 나는 기쁘게 그 일을 감당할 거야. 그렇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계획이며 목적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감당할 고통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 이루실 놀라운 구원의 일들을 보고 알고 계신 거예요. 3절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눈앞의 상황이나 현상이 아니라 그때 행하실 하나님의 일을 보는 것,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을 아는 일이 여러분 과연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것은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하지요. 예수님을 내 생명의 주인으로 구원자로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지금 나를 통해 행하실 하나님의 일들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것을 알게 하시기 때문이지요. 부활하셔서 오늘 우리의 주와 구원자가 되신 그분, 그분이 주시는 은혜와 그분이 주시는 빛으로 우리의 삶을 보며 우리가 만나는 삶의 문제들을 넉넉히 이겨가는 그 너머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나와 세상을 보며 살게 해달라고요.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보며 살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믿음으로 나와 세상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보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알게 하시고 그 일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오늘 하루 인도해 주옵소서.